이 모니터는 휴대용으로 사용하기에 이상적입니다. 스위치, 엑스박스, 피에스파이브, 노트북, 피씨, 맥, 라즈베리파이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. 에이치디알 기술을 탑재하여 생생하고 선명한 색상 표현과 광범위한 명암 대비를 제공합니다. 십오 점 육 인치의 컴팩트한 크기이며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과 천팔십 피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를 지원하여 부드럽고 선명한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. 이 올레드 터치스크린 휴대용 모니터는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를 지원하여 뛰어난 선명도와 디테일을 제공합니다. 터치스크린 기능이 내장되어 편리한 상호작용과 사용이 가능합니다. C타입 헤드미를 포함한 다양한 인터페이스를 호환하여 엑스박스, 스위치, 노트북 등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. 게임 플레이에 최적화된 외부 게임 모니터로서 화면의 반응성과 명도, 색상 풍부성을 제공합니다. 이 휴대용 모니터는 십육 인치의 크기와 이 점 오 케이 해상도를 제공하여 고화질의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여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반응성 있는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. 십육 시 십 분의 화면 비율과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컬러 게임 모드를 지원하여 생생하고 색감 풍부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오백십 씨디 제곱미터의 밝기를 가지고 있어 밝은 환경에서도 화면이 잘 보입니다. 이 모니터는 십사 인치의 크기와 에프에이치디, 천팔십 피 해상도를 제공하여 선명하고 디테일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트리플 휴대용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으며 노트북 extender로도 사용 가능합니다. Dual 아이피에스 화면으로 넓은 시야각과 색상 정확성을 제공합니다. 킥스탠드를 포함하여 다양한 각도로 조정이 가능하며 미니 헤드미와 유에스비-C 플러그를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이 휴대용 모니터는 피씨, 노트북, 휴대폰, 피에스파이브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. 포케이 올레드 터치 스크린을 사용하여 뛰어난 해상도와 색감을 제공합니다. 오백오십 니트의 밝기와 십만 일 대비 비율을 가지고 있어 선명한 이미지와 풍부한 명암 대비를 제공합니다. 일 밀리초의 반응 속도로 렉 없는 게임 플레이를 가능하게 합니다. 이 모니터는 십오 점 육 인치의 크기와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를 제공하여 선명하고 생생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. 에스디 삼 점 일 C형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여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. 터치스크린 기능을 내장하여 편리한 상호작용이 가능합니다. 피에스포, 스위치, 노트북, 엑스박스, 화웨이, 샤오미 등 다양한 기기와 연결하여 게임이나 멀티미디어 사용에 최적화된 디스플레이를 제공합니다.